나 몸 안 무너졌지?
네.
이 자세. 이걸 기억해야 돼. 이걸 또 떼고 다시. 다시란 말이야. 여기까지가 다시야, 계속. 자, 잠시만요. 이러고. 아, 내 몸 들어가. 일단 받쳐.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뼈, 아, 뼈, 아, 이쪽 골반 뼈 찾아. 됐지? 그 다음에 거기에 여기를 맞춰.
네. 음.
여기가 뼈야.
네.
이렇게. 이렇게 맞춰. 아, 그리고 여기서 자, 방향 구십 도로, 구십 도 딱 잡아주면서 봐. 앉아. 됐네. 됐잖아. 지금 상태. 또 만드는 거야, 이거. 이게 연습이야. 자, 이게 여기서 칠십 퍼센트를 다 했고, 이게 맞춰졌어요. 그러면 이제 이 단계가 뭐냐? 여기 맞춰진 상태에서 이제 뭐 시키겠어, 내가? 여태까지의 선생님들 경험에 빌어봤을 때 내가 무엇을 하라고 할 것 같아?
그려라.
아니, 템포를 잡으라고 하겠지. 그지?
네.
응. 요건 누른 끝 자세니까 이제 뭐 하겠어? 한 템포 쉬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아, 이쪽에 중심으로 이 무릎과 이쪽으로 앉듯이 툭. 아, 여기도 무릎과 이쪽에 딱 기대듯이 앉듯이 툭. 아, 이렇게 하겠구나. 툭. 이렇게 하겠구나. 툭. 이렇게 몸이 나가 안 나가?
안
안
음.
나와요.
나가요.
근데 여기서 나가면 빠졌지?
발이 빠져.
네.
이러면 또 이제 자세, 첫 자세는 맞았으나 두 번째 자세가 안 되는 거야. 이 사람들은 이제 다 리듬을 가르치겠지, 내가. 이해됐어요?
네.
자, 앉아. 앉아. 딱 이게, 이 자세에서 한 템포, 템포 연습을 시키겠지, 이렇게. 이게 이 단계. 응? 이게 이 단계. 됐나요?
예.
네.
다음, 삼 단계? 끝났지. 뭐 이거 하면 끝난 거야. 삼 단계는 여기서 좀만 더 힘 주면 되잖아. 하나, 둘, 셋. 느낌? 이렇게 하면 끝난 거잖아. 아니야? 삼 단계는 사실 이 단계까지 하고 나면 끝이야. 거기서 조금만 더 힘을 주면 돼. 주면 돼. 주면 돼. 자, 이거 하면서 본인이 허리, 허리 막 이렇게 빳빳하게 이렇게 해놓고, 아, 이거 할 때 허리가 아파요. 내가 이렇게 하랬어? 내가 궁금한 거야. 내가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아니요.
어? 다리가 땡겨요. 자기가 이래놓고. 나 이렇게 하라고 시킨 적이 없잖아. 문제는. 맞죠?
네.
그러니까 기본이라고, 기본. 자세를 잡는 기본부터 하고야, 항상. 이해됐어요?
네.
음, 다시 봐봐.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니요, 선생님.
뭐.
이따, 이따가 질문하겠습니다.
자, 자세 봐봐, 다시. 자세 잡는 거 봐요. 여기서 이, 이분에 이렇게 들어서 여기 이쪽 배면을 보이게끔 하고, 내 무릎에 옆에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치?
네.
그리고 양, 뭐, 여기와 여기를 잡고 그대로 살짝 당겨요. 이렇게. 나한테 기대게끔. 자, 이 사람이 여기를 세우는 순간 허리가 같이 서요.
음.
그래서 여기도 같이 서요. 그러니까 세울, 이 사람이 자꾸 상체를 세우려고 하면, 아, 잠시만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저한테 기대세요. 이렇게 얘기해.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 다음. 자, 골반의 뼈를 찾아. 거기를 어디에 맞춰? 어디에 맞춰? 그, 아니, 요, 여기에 맞춰. 뼈를 여기에 맞추고, 뼈를 여기에 맞춘 다음에 내가
아, 여기 뼈를,
아,
이제 자세 딱 잡았을 때 여기가 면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뼈가 있어요. 요 뼈.
예.
자, 뼈, 여기가 뼈의 끝이면서 여긴 근육이지? 요 자리, 요 자리를 맞춰. 자, 뼈, 근육이지?
네. 네.
여기를 맞추는 거야.
네.
이 뼈를. 뼈, 근육. 맞지? 응.
네.
뼈, 근육. 뼈, 근육. 맞지? 응. 뼈고, 근육이고.
아유, 알 것 같은데.
응? 여기 뼈고, 근육이고.
음, 안쪽에.
음, 음.
뼈, 근육. 오케이?
아.
어. 뼈, 근육. 오케이?
그럼 누, 누를 때는 뼈 여기 앞에가 눌리는 건가요?
어. 응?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게,
이렇게 누를 때.
응.
저희는, 제가 알기로는 그 내측 부분이 여기 사이드에 여기 이쪽 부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선생님 여기 롤링 하실 때 일단 여기를 잡아서 전체적으로 약간 이렇게 롤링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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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응. 롤링 안 해요.
그렇게 하는 게 맞나요?
아, 롤링 안 해요.
약, 아니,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유동, 유동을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롤링, 봐봐요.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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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네. 근데.
내가 손으로 보여줄게. 지금 여기 이렇게 요 자리가 후상장골이라는 거예요.
네.
그럼 이 후상장골의 기준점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이쪽을 내측이라고 하는 거고 이쪽을 외측이라고 하는 거야. 후상장골이 기준점인데 얘의 이쪽 안쪽 밑에 쪽을 내측, 바깥쪽을 외측이라고 하는 거라고.
네. 네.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그거고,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내측을 위주로 지금 내가 알려주고 있는 거야.
아,
그럼 만약에 반대쪽은 어떻게 되겠어? 외측을 하겠지. 이렇게 구분된다고.
네.
항상 여기가 어떤 대한, 대한민국에 있는, 아니 전 세계 누구든 간에 여기가 내측인데 반대쪽도 여기인 경우는 없어요. 없어.
아,
누구나 여기가 내측이면 반대쪽은 외측이어야 돼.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러니까 초등학생들도요, 골반을 재면 다 틀어져 있어요. 그 틀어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틀어짐의 각도에 따라서 근육의 발달 형태가 틀려지기 때문에 뭉치는 데가 틀려요. 그래서 한쪽이, 한쪽이 안쪽이면 바깥, 한쪽은 무조건 바깥쪽으로 붙게 되어 있어요.
음,
음, 체, 무게중심 계속 그렇게 받게 되어 있거든.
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같이 이쪽도 안쪽, 이쪽도 안쪽인 케이스는 없어요.
네.
됐지?
네.
일단 요건 이론 설명 때 얘기할 거고, 자, 누르는 건, 자, 이걸 롤링이라고 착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자, 요 자리 뼈고요, 요거예요. 네. 같은 근육이에요 지금. 그럼 얘를 봐요. 얘를 내가 모지로 해볼게. 모지로 하면, 자, 요 상태에서 그대로 직하방으로 오히려 이 뼈의 이쪽 안쪽으로 후두골 파듯이, 후두골 파듯이, 어?
아,
후두골 파듯이 자리 조금만 벌려볼까? 요거, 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 골반 서비스야? 어. 자, 뼈 옆에 내측 요거 딱 잡고, 아, 후두골 파듯이 뼈의 밑에 근육 라인으로 그대로 직하방이에요. 이거예요.
아,
자, 이거고, 그 다음 요 근육을 눌렀잖아. 누르고 빠지는 게 롤링이에요. 이미 이땐 빠진 거예요. 자, 이걸 갖고 돌리는 게 아니고, 이해됐어?
네.
네.
돌리는 게 아니고, 자, 눌렀지?
네.
지금이 압의 끝자락이야.
예.
예.
빠져. 눌렀지?
예.
빠져. 눌렀지? 빠져. 누르고 빼고, 누르고 빼고, 누르고 빼고.
빠져.
느낌?
너무 좋아요.
음.
어, 네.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가 움직였다고 해서 그거를 압을 그렇게 움직였다라고 생각하면 크나큰 착각이야.
네.
누르고 빠지는 동작에 움직인 것 뿐이에요. 이해됐죠?
네.
자, 다시 자세. 골반은 이걸 잘하면 돼. 이, 이것만 하면 끝나. 자, 그 다음 뼈 잡고 뼈를 여기다 걸쳐. 여기야 지금. 내 위치, 뼈의 위치가 여기야 지금. 그지?
네.
그러면 이 뼈를 느꼈지, 여기로.
네.
여기로 느낀 거야. 그래 놓고, 자, 몸의 중심 앉아. 자, 몸의 중심 앉아. 뒤로 엉덩이 앉아. 구십 도. 체중 어깨에 딱 걸렸잖아.
지금이 걸린 거야. 여기서 이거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자, 여기서 보면 나갈 때는 면, 면 그대로를 한 템포 내려가, 나가, 나가. 자, 체중 어깨 딱 걸고 그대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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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툭. 직하방 빠져. 직하방 빠져. 내려가, 빠져. 내려가는 거야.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네.
이해됐어요?
네.
네.
내려가는 거야, 빠져. 내려가는 거야, 빠져라고. 자, 이거는 선생님들 오늘은 지금 내려가는 거야, 빠져를 오늘 할 필요는 없어요. 오늘은 뭐 하라는 거야, 그러면?
자세.
자세.
자세요.
이 자세가 완벽하게 됐어? 그 다음에 회사야. 그게 더 빨라. 그러니까 멍청한 거야.